그러면 서호 형, 이도 형 둘 중에서 이렇게 나와 계시면 저희가 한번 뒤에 서는 걸로 한번 저희가 한번 투표를
오케이.
좋아요.
마무리해 보도록 할까요?
투문분들의 투표는 받았지만
나도 서호 형이야 사실.
앞에 쓰세요. 손 잡고, 손 잡고요.
투문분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서
눈 감아야 돼요.
손을 왜 잡아?
<laughs> 손 잡으래.
<laughs> 손을 왜 잡아?
네, 여러분 1등에겐 혜택이 있어요.
자, 사이좋게 손 잡고요. 네.
자, 두 분 눈을 감아주세요.
알겠죠? 1등에겐 혜택이 또 있습니다.
네.
바로바로 재연을 다시 한번 해주세요.
뭐라고요?
제 양보해도 돼요?
그만하겠습니다.
아니, 장난이에요, 장난이에요.
1등 안 할 건가요? <laughs> 네.
진짜 선물 있어요. 진짜 선물 있어요.
맞아요, 선물 있어요.
나 이거 왜 잡고 있는 거야 도대체?
선물 있어요.
네. 그러면 제일 잘 표현했다 생각하는 멤버 뒤에 나머지 4명의 멤버들 줄을 서세요.
네.
눈 감아야지.
눈 감아. 아,
감았어, 감았어.
아, 잠깐만, 저 앞으로 보면 안 된다.
감은 건가?
<laughs>
눈 감아.
감은 걸 수도 있어. 너무해. 장난이죠.
야, 무너지겠다, 무너지겠어.
<laughs> 자, <laughs> 하나, 둘, 셋.
레이븐이 뛰었지 방금.
와, 이도야, 너 어떡하냐? 1등이야.
자, 고개 들어.
응, 아니야, 응, 아니야.